오늘 종일 날은 따뜻했지만 하늘 표정이 아쉬웠습니다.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기 때문인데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출근길에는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이번 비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봄비가 아닌 여름비처럼 내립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앞으로 제주 산간에 150밀리미터, 남해안에는 100밀리미터 이상의 호우가 쏟아지겠고요. 충청과 남부는 20에서 70, 중북부 지방으로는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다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점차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 아침에는 포근하게 출발하겠습니다. 서울 10도, 대전도 10도, 대구 11도로 시작하겠고요. 오늘보다 많게는 5도가량 높겠습니다. 낮 기온 오늘보다 2도에서 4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20도, 대전도 20도, 울산과 부산 18도가 예상됩니다. 이번 비로 남부지방 벚꽃은 지겠지만요. 중부지방에는 이번 주말 곳곳에 벚꽃 축제가 이어집니다. 주말 내내 대체로 맑고 예년보다 따뜻하니까요. 봄나들이 계획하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